네, 제가 이런 마이크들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가성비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가격 대비 성능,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악기류에 따라서 마이크를 세팅을 해서 쓸 수 있는 1석 5조, 6조 네, 마이크류들이거든요. 그래서 비싸지 않은 가격에 어느 정도 성능을 보장하면서 편하게 쓸 수 있는 마이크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소개를 드리고요. 안녕하세요. 네, 진우뮤직의 이진우입니다. 네, 오늘 또 영상을 찍는데요. 오늘은 1석 4조, 5조, 6조 마이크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 앞에 마이크가 있는데요. 이 마이크가 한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 다양하게 마이크를 연결할 수 있는 마이크인데요. 일단은 수신기를 보겠습니다. 이 수신기가 충전식인데요. 또 이 녀석을 충전할 수 있게 단자가 있기 때문에 이게 수신기인데 2채널 수신기예요. 즉 다이나믹 마이크 무선 송수신. 네, 역시 이 배터리도 건전지로 되어 있는데 왜 송신기가 건전지가 중요하냐면요. 충전식이 되면 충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배터리는 즉시 탈착과 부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다이나믹 마이크 하나 들어가 있고요. 네, 벨트 타입 마이크가 또 들어가 있는데 역시 이 녀석도 건전지로 되어 있죠. 왜냐하면 건전지를 즉시 바꿔 끼워야 되기 때문에 하나의 수신기에 두 개의 송신기가 동시에 송신이 됩니다. 이 마이크가 좀 전에 1석 4조 5조 6조라고 그랬죠. 그 이유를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네, 강의용 마이크가 쫓아옵니다. 강의용 마이크. 네, 이렇게 강의용 마이크를 꼽고 송신기 두 개와 수신기 그리고 강의용 마이크가 기본 세트고요. 옵션으로 색소폰 핀 마이크를 결합을 할 수 있는데요. 색소폰 핀 마이크를 여기다 꽂아주시면 네, 색소폰 마이크를 쓸 수가 있고요. 이 쇼건 마운트가 상당히 중요한데 우리가 악기를 연주하다 보면은 키를 누르다 보면 키 누르는 소리가 타고 들어가는데 이 충격 방지 장치가 매우 중요해요. 음이 타고 들어가지 않게. 그래서 충격 방지 장치도 잘 돼 있고요. 네, 이 녀석은 당연히 보호캡이 당연히 들어가죠. 클라리넷, 플룻, 하모니카에 연결할 수 있는 픽업 마이크인데요. 플룻 헤드에 벨크로 타입으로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키를 누를 때 이렇게 소리가 나거든요. 이 소리가 제가 연주를 해보니까 타고 들어가질 않아요. 요것은 뭐 클라리넷이나 플룻, 하모니카에 쓸 수 있는데 하모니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가락에 이 녀석을 결합을 하고 하모니카를 불면 됩니다.
예, 전자 색소폰도 여기다 결합을 할 수가 있는데요. 폰 잭에다 연결하고요. 이 녀석은 어디에 위치를 해야 될까요? 물론 여기에 결합을 해도 돼요. 아래쪽에 결합해도 되고, 여기 포켓에 넣어도 되고, 이렇게 해서 연주를 할 수 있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강의용 마이크, 색소폰 마이크, 보컬 마이크, 플룻, 클라리넷, 하모니카용 마이크. 네, 요렇게 일석오조죠. 5조가 되어 있는데 현악기에 꽂을 수 있는 마이크가 옵션으로 또 있어요. 현악기에 들어간 마이크를 여기에다 꽂을 수가 있는데, 그러면 현악기도 쓸 수 있는데 바이올린이나 첼로류도 쓸 수 있다는 얘기죠. 네, 근데 이 마이크 특성이 다이나믹 마이크와 색소폰 마이크, 예, 강의용 마이크, 그 다음에 플룻용 마이크, 마이크 주파수 특성이 다 틀립니다. 똑같은 마이크가 아니에요. 동일한 마이크를 쓴다고 해서 같은 수음이 되는 게 아니고요. 현악기용 마이크는 현악기용 마이크에 맞게 주파수 특성을 받아줄 수 있도록, 네, 준비가 되어 있는 마이크가 있어요. 그래서 현악기용 마이크도 추가를 할 수 있다. 네, 그렇게 되면 일석육조가 됩니다. 일석육조. 지금부터 한번 소리가 어떤지 시연을 해드릴 건데요. 맥키 쇼박스 버스킹 앰프인데요. 마이크를 채널 3번에 꽂겠습니다. 채널 3번 이쪽으로 수신이 돼서 맥키 400W 버스킹 앰프를 통해서 휴대폰에 녹음을 하는데, 내부에 오디오 인터페이스 기능이 들어가 있는 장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USB-C 타입으로 꽂아주고, 네, 여기 보시면 핸드폰이 있는데요. 갤럭시 폰 또는 아이폰도 괜찮아요. 이렇게 꽂아주면 오디오만 녹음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영상과 오디오를 같이 녹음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맥키 쇼박스가 버스킹도 하지만 녹음하는 데는 최적의 음질을 제공한다. 우리가 44K BPS로 녹음을 하면 거의 스튜디오급 녹음이 되는데, 이 녀석이 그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앰프가 다 이 휴대폰을 통해서 녹음을 하겠습니다. 네, 녹음, 영상, 스트리밍 송출을 할 수 있다. 강의용 마이크를 통해서 무선으로 전송을 하고 있는데요. 예, 벨트 클립에 차고 있죠. 예, 수신기는 여기 꽂혀 있어요. 지금 녹음은 저기 촬영해 주시는 분이 요 오디오 인터페이스 단자를 통해서 휴대폰으로 녹음을 하고 있거든요. 한번 음질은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시고요. 이 강의용 마이크 수준이 이렇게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펙터나 이런 건 전혀 덧입히질 않았고요. 다만 EQ에 고음 쪽만 약간 레벨을 주었어요. 고음 쪽만, 네, 이렇게.
예, 이렇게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중립이고, 품질이 어떠신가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시고요. 예, 이렇게 하면 강의용 마이크, 이렇게 하면 다이나믹 마이크, 예, 다이나믹 마이크로 이렇게 송신을 하는데 음질은 어떤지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세요. 이번에는 플룻, 클라리넷, 하모니카에 붙이는 마이크를 여기다 붙였거든요. 제가 사실은 플룻 뭐 연주 잘 못하고 뭐 그냥 흉내만 내보는 거예요. 뭐 여러분들이 그냥 소리만 어떤지 들어보시라고. 한번 전자 색소폰으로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반주기를 또 연결해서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짧게. 네, 이렇게 연주를 잘 못하는 연주인데요. 한번 소리는 판단하시라고 아무 이펙트 없이 이 색소폰에 나온 소리 그대로 한번 불어봤습니다. 네, 이번에는 색소폰에 색소폰 핀 마이크를 물렸고요. 예, 당연히 핀 마이크가 벨트 무선 송신기로 갔죠. 네, 잘은 못하지만 또 한번 흉내를 내보겠습니다. <laughs> 네, 흉내 한번 내볼게요. 예, 지금까지 두서없이 이것저것 말씀 올렸는데요. 마이크가 우리가 원하는 마이크가 성능 좋으면서 가격도 싼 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린 마이크는 여러가지 기능을 또 믹스하면서 우리가 즐기는데 괜찮은 마이크지 않을까 싶어서 소개를 올렸고요. 오늘 녹음하는 것은 다 이 맥키 시스템을 통해서 녹음했는데 녹음 품질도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 진우뮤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음악 생활을 위해서 소개를 해드린다고 하긴 하는데, 제 생각엔 나름대로 기능이 충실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적당히 받쳐주기 때문에 오늘 또 영상을 찍어봤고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정보와 좋은 유익한 내용을 가지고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